시속 팔 킬로미터로 간 거리
네. 네. 네.
나누기 어 시속 팔 킬로미터로 간 거리, 아니 속력, 그 시속 팔 킬로미터.
네.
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게 지금 A잖아요.
네네네네.
그러면 우리가 이것만 알면은 합으로 해서 알 수 있단 말이에요.
어, 네.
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거리는 X 빼기 지금 팔 킬로미터로 A시간 갔다니까
네.
팔, 팔 에이잖아요. 왜냐면
아, 네.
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
네. 음.
이거 나누기
네.
시속 십 킬로미터가
네.
여기잖아요.
아, 이거에, 뭐- 여기에 뭐예요?
여기에 시간.
아.